저는 이제 110회 정보관리기술사 최우슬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오늘 1교시를 담당을 할 거고요. 그 뒤에 이제 2교시, 3교시, 4교시는 이제 각 반 멘토님들이 나와가지고 해설하고 그 각 반에 어떠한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있는지 그 반 소개를 짧게 하고 이제 각 멘토별로 마무리가 될 거예요. 그렇게 진행이 될 거니까 혹시 중간중간에 궁금하신 사항들 있으시면은 그때그때 함께 얘기하면서 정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좀 앉아서 1교시 같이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일단 문제 추인데 일단 요거는 거의 비슷해요. 지금 계속 비슷해가지고 짧게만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이번 회차도 보시면은 AI 빅데이터 쪽이 5문제, 소프트웨어 공학이 5문제 출제가 됐고 CAOS가 4문제가 출제가 됐어요. 그래서 제가 기본반, 저 지금 기본반도 오늘 수업하다 이제 오늘 CAOS 수업을 했거든요. 했는데 이걸 빨리 볼 걸, <laughs> 왜 이걸 마지막 주에 봐서 이런 후회를 <laughs> 하기도 했었습니다만 어쨌든 이번 회차는 이제 좀 특이하게 CAOS가 출제가 좀 많이 됐고요. 그리고 경영하고 DB 각각 3문제씩 출제가 됐고 예전과 다르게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편향 없이 각 도메인들이 전체적으로 골고루 출제되는 걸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어요. 보실 수가 있는데 이 추세는 앞으로도 당분간 계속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좀 특이한 게 있었다면은 인공지능 빅데이터 쪽에서 깊이 있는 문제보다는 딱 기본 개념이 되는 문제들이 출제가 됐었어요. 그래서 기본을 잘 다듬으셨다면 인공지능하고 빅데이터 쪽도 좋은 점수를 받으실 수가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총평은 짧게 이 정도로 좀 진행을 하고요. 나머지는 이제 후에 이제 배포가 되면은 그때 한번 봐주시고, 자, 그리고 난이도는 중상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중상이라고 표현했는데, 근데 실은 중이에요, 중. 그렇게 난이도가 완전 확 높다라는 생각은 아마 여러분들도 안 들으셨을 거고, 근데 이제 2교시가 조금 문제가 난해했죠. 그래서 저희도 이제 멤버들하고 얘기를 한번 해보니까 2교시 치고 집에 가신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혹시 각 시험장에 끝까지 남아있었던, 그러니까 한 명도 빠짐없이 1교시부터 4교시까지 끝까지 남아있던 시험장에 계셨던 분 계신가요? 거의 다 빠져나갔었었죠, 그죠? 그래서 많이 나가는 반은 한 반 정도가 나가는 반도 있었었어요. 그게 이제 2교시 끝나고였습니다. 그래서 2교시가 조금 난해했지만은 이제 3, 4교시는 좀 난이도가 다시 조금 내려가면서 여러분들이 기분 좋은 <laughs> 풀이를 할 수 있었었으나 또 쉽다고 해가지고 우리가 또 장점을 가지는 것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지금 결과가 나와봐야 되니까 여러분들 이제 학습을 이어가면서 그렇게 좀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전체 난이도는 중이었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습니다. 자, 그래서 1교시 한번 볼 건데요. 자, 요 내용이 여러분들이 그날 나를 괴롭게 했던 그 문제들이에요. <laughs> 기억나시나요? 네. 자, 그래서 첫 번째가 이제 터크만, 두 번째는 TM, SM, SOM. 저도 이 내용은 처음 봤거든요. 처음 봤던 내용인데 그래도 지워서 쓸 수는 있었겠다라는 생각은 좀 들기는 했었었어요. 자, 근데 그런 문제가 하나가 있었었고, 머신러닝 성능 지표, 형상관리.
그리고 객체 간의 데이터 보호를 위한 정보 은리, 보호라고 표현을 했기 때문에 조관점을 조금 녹여주시는 것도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annotation, 정적 동적 SQL, RIP하고 SPF, intermittent computing. 이것도 보자마자 고민했죠, 그죠? 이게 무슨 소리야, <laughs> 그죠? 이게 무슨 뜻이야? 근데 의외로 또 이걸 아시는 분들이 있어요. 있고, 그래서 그렇게 좀 문제가 나왔고, storage 가상화 나왔고요. PT 나왔습니다. 그리고 HBM 나왔고, RAG 나왔어요. 그래서 만약에 제꼈다라고 하면 제가 여기 보시면 해설자의 선택이라고 해가지고 저기 TAM, SAM, SOM 제꼈고요. Intermittent 제꼈고, 그리고 storage 가상화. 요 세 문제를 저는 풀지 않겠다라고 생각하고 접근을 했었어요. 그래서 좀 얘기를 해보니까 거의 대부분들이 요 세 문제 정도를 이제 좀 제외를 하고 선택을 한 경우들이 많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떤 선택을 하셨는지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터크만 사다리 모델이고요. 터크만 나오면은 그냥 팀 빌딩 5단계예요. 그죠? 근데 여기다 사다리라고 놓다 보니까 약간 혼란을 겪으신 분들도 계시긴 하셨는데, 자, 팀 발달 5단계 단계별 특징이라고 딱 명시를 했기 때문에 이제 이 내용은 우리가 포스노페아라고 외우는 거죠. 그래서 forming하고 storming하고 norming하고 performing하고 adjourning하는 이 5단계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정의 한번 읽어보면은 터크만이 경영 이론으로 발표한 내용이며 팀이 형성되고 발달되어가는 과정을 5단계로 설명하고 있는 모델입니다. 저는 포스노페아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지 한번 정리를 해보면 프로젝트를 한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그럼 프로젝트의 팀원들을 만나죠. 그때 이제 forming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만나고 나서 아, 저 사람 뭐 하는 사람이지? 하면서 저 사람 뭐 잘하는 사람인가? 서로 이 사람들 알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아, 막 그러잖아요. 그때가 이제 storming이에요. 그리고 이때는 약간의 충돌도 발생을 해요. 자, 그러고 나서 이 사람들 좀 알게 됐어. 이해를 하게 된 거죠. 그때가 norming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서로 이해를 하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 다음 단계는 뭘까요? 성과가 극대화되는 시기예요. 그래서 이걸 performing이라고 표현하고 그 성과를 극대화하면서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네, 프로젝트는 종료가 돼요. 그래서 adjourning, 휴회기 혹은 해산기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특징이라고 했죠. 그죠? 그래서 이 5단계가 명시가 되고 각 단계별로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그러한 특징들 그리고 프로젝트 관점에서 여러 기법들을 같이 제시해 주시면은 좀 더 좋은 점수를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작성하신 분은 3단락에 어쨌든 가장 크게 영향을 주는 곳이 어디냐? Storming이야. Storming 기간은 짧아야 돼. 그때 많이 발생하는 게 갈등이야. 그래서 갈등 관리 기법을 3단락에 제시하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해되셨나요?
여러분들은 실제 프로젝트 하시면서 이 스토밍 기간을 어떻게 보내십니까? 멱살 잡고 싸우나요? <laughs> 어떤 분 답안에 이렇게 적었던데요. 또 회식 이런 거 적었어요. 회식. <laughs> 그래서 회식 이런 것들은 그래도 우리 기술사 공부를 하는 사람인데 이런 회식보다는 문화 이해하기 뭐 이런 걸로 좀 적어가지고 좀 더 돌려서 작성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TAM, SAM, SOM입니다. 근데 저도 실은 이걸 처음 보면서 뭔 생각을 했냐면 이거 단어로도 충분히 추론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은 했었어요. 근데 구체적인 기법 관점에서 작성하기는 좀 쉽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만약에 어쩔 수 없이 선택해야 된다면은 선택은 했었을 겁니다. 자, 왜 그러냐? 한번 정리를 한번 봐보세요. 스타트업이 목표로 하는 시장 규모를 전체 시장, 그리고 유효 시장, 그리고 거점, 이걸 수익 시장의 단계로 구분해 놓고 핵심은 뭘까요? 수익 시장이 극대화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주는 하나의 프레임워크고 방법론이고 기법이라는 것들이 모여있는 방안이라는 거죠. 그렇게 접근을 하게 되면 하면은 실제로 우리가 funnel analysis라든지, 그죠? 그리고 그 외에들도 이러한 형태를 띠는 기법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다가 대입해서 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은 했었었어요. 근데 다만 구체적인 내용은 모르기 때문에 만약에 방어를 한다면 선택을 할 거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그래서 전체 시장, 유효 시장, 수익 시장. 어쨌든 전체 시장에서 수익 시장으로 가는 과정에서 이게 더 동일한 규모를 가진다면 가장 베스트잖아요. 그죠? 그럴 일은 없지만 <laughs> 알았어요. 그럴 일은 없는 건 맞는데 어쨌든 전체가 수익으로 이어진다면 가장 이상적인 비즈니스 가치 모델이 될 거다라는 거고요. 특징에 봐보시면은 맨 이제 두 번째 줄 및 중간쯤에 뭐라고 돼 있냐면 단기 혹은 중장기적으로 고객 유치 기대 매출을 가시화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funnel analysis도 보시면은 그 깔때기 모양에서 이 깔때기가 인지하고부터 매출로 일어나는 그 과정에서 급격하게 줄어드는 영역을 분석을 해가지고 어떻게 돼요? 매출로 이어지는 영역을 더 넓히기 위한 노력을 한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얘도 활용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우측에 봐보시면 자, 전체 시장 관점 TAM에 보시면 시장 추정 도구로 구글링이라든지 리서치, 기관 통계, 보도자료 등을 참조한다. 전체 시장 우리가 이제 전체 시장을 정의를 할 수가 있을 거고요. 유효 시장은 뭐 이제 페르미 추정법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실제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funnel도 마찬가지, 코호트도 마찬가지, 그 외에 뭐 A/B 테스트도 마찬가지. 자, 그럼 아니면 STP 기법, 우리 시장을 세분화하는 기법이죠. 자, 그런 것들도 여기에 쓰셔도 충분히 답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수익시장분의 거점시장, 요 내용은 거점시장이 될 수도 있고 수익시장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요거에 대한 식이 이렇게 정의는 되어 있기는 하더라고요. 정의는 되어 있지만은 비슷한 느낌으로만 작성이 돼도, 예를 들어서 ROI 측면에서 작성을 하셔도 제가 볼 때는 크게 빗나가진 않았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게 해석한 문서도 있었었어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 같이 작성을 하고, 3단락에는 사례 기반으로 뭐 특정 비즈니스 영역을 사례로 제시를 하고 보여주시면 좀 더 명확한 내용이 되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문제 푸신 분 손 한번 들어봐 주시겠습니까? 이야, 연기가 대단하네. <laughs> 두 분 푸셨어요. 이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다 비슷해요. 네, 비슷해요. 그래서 제가 이따가도 안 푸셨을 것 같은 문제에 대해서 손을 들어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오신 분들 중에서 딱 두 분 푸셨어요. 두 분. ROI 관점으로 썼어? 괜찮을 것 같아요. 또 우리 채점관이 내가 출제자가 애써서 문제를 출제를 했는데 쓴 사람은 두 명밖에 없어. 그냥 이뻐 일단. <laughs> 그냥 일단 이쁘고요. 그리고 B 또 ROI로 썼어. 아, 그럼 또 모릅니다. 한번 기대해 봅시다. 그 다음은 머신러닝 성능 지표와 진짜 많이 준비했던 토픽이에요. 자, 근데 제가 실은 지난번에 저희 멤버들하고는 벌써 만나서 리뷰를 한번 했어요. 지난 시험 치고 일요일에 바로 만나서 리뷰를 했는데, 자, 머신러닝의 성능 지표라고 했죠. 자, 머신러닝은 유형이 크게 어떻게 나눠집니까? 지도, 비지도 학습. 자, 지도에서 뭘로 또 나눠져요? 분류하고 회귀. 그리고 비지도 학습에서는 또 세 가지로 나눠지죠. 군집, 차원 축소, 연관 규칙이라는 걸 나눠줘요. 자, 근데 지금 뭐라고 물었어요? 머신러닝이라고 했어요. 그럼 방금 말씀드렸던 거를 뷰를 치시고 각각 성능 지표를 제시를 해주셨을 때 가장 베스트의 답안이 되는 겁니다. 근데 대부분들이 보니까 뭘로 푸셨냐? 혼동행렬의 지표들로 답을 쓰셨더라고요. 아, 부분적으로 맞은 거긴 해요. 근데 다들 그렇게 풀었어요. 이거 다 쓰신 분 제가 보니까 아무도 없어. 그러면 채점관이 뭐라고 생각하냐? 이게 답인가? <laughs> 내가 문제를 잘못 냈나? 아, 출제자가 문제를 잘못 냈나? 라고 또 잘못 생각하실 수도 있어. 그래서 기대를 버리지 마세요. 자, 결론적으로는 뭘 많이 썼다? 혼동행렬의 정밀도 재현율, F1 스코어. 조금 더 쓰신 분은 F 베타 스코어까지 작성을 하시고 ROC 커브로 <laughs> 마무리하는 그 루틴을 작성을 하시는 것 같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쓰셨다고 하더라도 너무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한번 기다려보시면 최소 6점 이상은 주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기법들 한번 아까 제가 분류는 쳐드렸고 이제 분류 모델의 이제 성능 평가 지표가 아까 말씀드렸던 혼동행렬 기반의 이제 ROC 커브까지, 그 ROC 커브에서 AUC 면적이 1인 모델이 가장 좋은 모델이다라고 말씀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회귀 모델은 예측값과 실측값의 수치적 차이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이제 root mean square error라든지 mean square error 이런 걸로 이제 평가를 하게 되고요. 자, 군집 모델에서 가장 대표적으로 쓸 수 있는 게 실루엣 계수, 그리고 혹은 <clears throat> Elbow method 이런 기법들을 쓰게 되고, 연관 규칙은 성능지표 뭐로 씁니까? 연관 규칙은 지지도, 신뢰도, 향상도. 네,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거 작성하시면 되고, 차원 축소도 여기 있는 비슷한 값들, 즉 root mean square error 혹은 약간의 차원 축소 기법은 주성분 분석이라든지 이런 거에 따라서 이제 성능 평가 지표가 살짝 좀 달라요. 그래서 거기에 분산 비율이라는 것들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는 좀 이제 알고리즘 측면으로 나눠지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쓰기는 좀 힘들었을 것 같지만은 여기 있는 내용 정도는 쓰셨다면 뭐 거의 7점 이상 받으실 수 있는, 왜? 다 분류 모델로 성능 평가 지표를 지금 썼기 때문에 예, 그 이상을 기대하실 수가 있으시게 되겠습니다. 자, 형상관리의 개념과 형상관리의 기준선. 자, 이건 정의를 한번 먼저 읽어드릴게요. 소프트웨어 생명주기의 모든 산출물의 이력을 체계적으로 관리하여 소프트웨어 가시성, 추적성, 무결성을 부여하고 품질 보증을 향상시키는 기법이에요. 라고 돼 있어. 자, 여기서 핵심은 뭐냐? 가시성, 추적성, 무결성 요 단어하고 산출물이란 단어입니다. 산출물이란 단어. 그래서 우리가 형상관리, 버전관리, 소스관리 요 세 가지로 구분하고 가장 큰 개념을 모든 산출물을 지향을 하는 형상관리라고 하죠. 자, 그러면 절차가 뭐예요? 식통관계라고 외우죠. 식별, 통제, 감시, 기록합니다. 자, 그러면 이 식별할 때 그 기준선을 식별을 해야 되는 거고, 그게 소프트웨어 SDLC 각 단계별로 적 기준선, 분배적 기준선, 설계 기준선, 테스트 기준선, 제품 기준선, 운영 기준선이라고 정의가 되어 있어요. 자, 근데 이런 문제의 특징을 봐보면은 좀 과거에 빈출이었던 문제들이 좀 많이 출제가 됐어요. 이 내용도 과거의 기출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기분선, 시제온이라는 두 음으로 우리가 이때까지 공부를 했었었어요. 근데 또 물어보니까 이렇게 또 다 쓰신 분들 없으시더라고요. 그럼 여러분들이 실무에서 쓰시는 이 각 단계별 베이스라인 문서들을 적으셨다고 하더라도 그건 정답이 되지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시험 기준선이라는 용어 잘 안 쓰시죠? 우리 테스트할 때 베이스라인은 뭘로 쓰십니까? 뭐 쓰세요? 테스트 계획서. 그리고 또 뭐 쓰십니까? 테스트 시나리오. 요거 가지고 우리 기준선을 잡잖아요. 그런 단어들이 작성이 되셨더라도 정답으로 보시면 될 것 같다. 오늘 좀 여러분들한테 좀 긍정적인 얘기를 많이 하고 있죠. <laughs> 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정보은닉이에요. 그래서 정보은닉은 지금 몇 회에 걸쳐가지고 객체지향의 특징으로 해가지고 나오고 있는데, 정보은닉이 한 3번 정도 출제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정보은닉에서
이제 개념적으로 반드시 정의해야 될 거는 이제 캡슐화 측면에서 그 캡슐화를 의미하는 게 아니라 캡슐화가 되더라도 각 접근에 대한 제어를 public, private, protect 등의 visibility로 정의를 해야 된다라는 거를 여러분들 반드시 1단락이든 2단락이든 표현을 하셔야 되시고, 그동안에 기출이 좀 되었다 보니까 이 작성하신 분은 소스 레벨까지도 좀 나와줘야지 이제 될 때 되지 않았냐라고 <laughs> 해석을 하셨는데, 실제로 아무래도 이제 공부하시는 분들 중에 개발 쪽에 몸담고 있으신 분들이 있다 보니까 제가 저희 반 분들한테는 물어보니 소스 코드 쓰신 분이 두 분이 계시더라고요. 분명히 그게 읽히고 주석으로만 표현이 됐다라고 하면 충분히 가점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되실 거고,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던 그 개념적으로만 표현하신 분들도 6점 가까이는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개념하고 아까 세 단어 말씀드렸으니까 개념 읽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인터페이스와 구현의 명확한 분리를 통해 인터페이스를 통해서만 메시지를 전달함으로써 모듈의 정보를 변경하지 못하게 하고 내부 항목에 관한 정보를 감추는 기법을 우리는 정보 은닉, information hiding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이미지 데이터 annotation 유형과 기법. 자, 이것도 제가 물어보니까 어쨌든 핵심적인 건 유형과 기법인데 이 유형과 기법을 정확하게 쓰신 분들은 거의 없었어요. 없었는데 자, 그래도 우리는 유추해서 쓰실 수가 있어요. 쓰실 수가 있고 이거 선택하신 분들은 자, 근데 우리는 공부할 때 뭘 구분을 했었냐면 annotation하고 labeling을 구분을 했어요. 자, annotation은 사진 한 장을 봤었을 때 여러분들 자녀 분들을 사진으로 찍었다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근데 여행을 가서 사진을 찍었어요. 그럼 거기에 여러분들 자녀 두 명이 들어가 있고 자녀 두 분이 만약에 남자였다라고 칠게요. 그럼 남자라는 정보를 또 알 수가 있고 거기 놀러 간 데가 저기 부산 해운대예요. 해운대라는 위치까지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러한 방금 여러 정보들의 주석을 다는 걸 우리는 annotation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자, 이걸 학습 데이터로 쓸 건데 남자 사진인지 여자 사진인지 두 가지 남자나 여자나 측면에서 그 자료 학습 데이터를 이용을 했다면 이때는 labeling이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개념적으로 이렇게 구분을 하시면 되고 자, 근데 annotation 유형 세 가지는 이미지 분류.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표적으로 남자인지 여자인지, 자, 그런 것들 이미지 분류라고 하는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는 객체 검출물, 다시요. 객체 검출 및 인식입니다. 자, OpenCV라든지 이런 이제 이미지 객체 검색하는 솔루션들을 써보면 이미지 특정 객체, 사물이 있는 영역을 네모 박스로 잡죠. 그런 것들을 이제 객체 검출 및 인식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최근에 AI CCTV 이런 것들에서도 가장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는 기능 구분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이미지 분할입니다. 그 아까 제가 annotation의 주석을 단다라는 의미에서 반드시 필요한 형태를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세 가지로 이제 구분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이미지 분류에서는 클래스 라벨, labeling 한다고 표현했었었죠. 자, 그리고 객체 검출 및 인식에서는 bounding box, 박스 치는 거, polygon, 윤곽선 잡는 거, keypoint, 객체 정의하는 거, 라인, 구분, 그 각 영역을 구분하는 걸 라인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이미지 분할을 픽셀로 표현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자, 이런 키워드 다 적으셨다. 손. 자, 맞아요. 우리는 안 적었어. 자, 이 문제를 풀었다. 손. 그렇죠. 생각보다 많죠? 푸신 분들. 자, 그래서 풀으신 분들은 이런 키워드들이 나와야 되는데 다행스럽게도 이런 키워드를 쓴 사람이 없어요. <laughs> 없기 때문에 비슷한 느낌으로도 작성이 되면 충분히 방어가 되실 수 있는 내용일 것 같습니다. 자, 정적 SQL하고 이제 동적 SQL입니다. 자, 정의 한번 읽어보고 반드시 나왔으면 하는 내용들 위주로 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SQL문이 어플리케이션 코드 내에 고정적으로 고정되어 있고 컴파일 시점에 SQL문이 확장되는 방식이에요. 자, 동적 SQL, SQL문이 어플리케이션 runtime 시 다시 runtime 시점에 동적으로 생성되고 실행되는 방식입니다. 자, 그래서 정적 SQL과 동적 SQL은 가장 큰 차이로 알고 있는 것이 컴파일과 runtime도 구분할 수 있지만은 우리가 hard parsing을 하냐 soft parsing을 하냐도 구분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내용을 적고 그 외에도 이제 절차적인 내용에서 작성을 하고요. 그리고 아까 밑에 보시면은 이런 이제 query문들 기반으로 해가지고 예시 작성하셔가지고 표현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고, 아까 hard parsing에 대한 부분은 지양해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데이터베이스 성능 향상을 위해서 hard parsing 개선 방법들을 작성을 하셔도 좋은 답안이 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네트워크 IGP하고 RIP와 다시요. RIP와 OSPF를 비교하는 문제 출제가 됐습니다. 자, 두 개의 공통점은 하나의 담당자, 즉 네트워크 담당자에 의해서 관리되는 구간을 우리는 AS라고 하고요. 이 같은 AS 내의 routing 영역을 우리는 IGP, 내부 routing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 두 개의, 즉 내부 routing 영역의 가장 대표적인 두 개의 프로토콜이 RIP와 OSPF고요. 자, 네트워크 routing 프로토콜은 뭐라는 거예요? 우리가 A부터 목적지까지 가는 과정의 그 경로를 최적화하는 routing table을 관리하는 기법이 routing 프로토콜의 의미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 중에서 RIP와 OSP는 어떤 역할을 하냐라고 보니까 RIP는 hop count를 설정해 놓고, 즉 hop count라고 하는 거는 장비, 장비, 장비 간의 이동의 수를 이야기하는 숫자죠. 그래서 그 hop count를 설정해 놓고 그 내에 혹은 그 범위 내에서 최적의 경로로 찾아갈 수 있도록 정의하는 방식이 RIP.
자, 그리고 OSPF는 대역폭을 반영하여, 즉 여기서 이제 정의할 수 있는 거는 뭐냐면 두 가지 link state 기반에서 그 연결에 대한 상태들을 관리를 하고 그것들을 목적지까지 최적화시킬 수 있는 라우팅 프로토콜을 정의하는 방식이 OSPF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개념도와 그 산식들 정의하는 방법들을 가볍게 이제 표현을 해놨습니다. 그래도 비교 메타는 최소 5개에서 7개 사이로 작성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여기 있는 내용을 다 적으실 수는 없을 거예요. 근데 다만 좀 네트워크스럽게 뭐 예를 들어서 metrics라든지 측정이라든지 사례라든지 패킷 전송 방식, 테이블 용량 뭐 이런 것들 네트워크스러운 내용들로 작성해 주셨으면 좀 더 공격적인 점수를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고 개념, 개념도, 장점, 특징, 단점 뭐 이런 거 쓰셨으면 조금 방어적인 느낌이 드실 수는 있습니다. 그거 참조하셔서 작성하신 거하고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intermittent. 어휴, 자, 요거 푸신 분, 그쵸? 자, 이게 현실이에요. <laughs> 이 단어가 나오자마자 벌써 또 화가 나기 시작을 하거든. 근데 저희 반이 이거 한번 푸셨더라고요. 이전에 이 개념을 알고 계셨대. 근데 그 개념이 딱 어떤 단어로 정의가 되어 있었냐면 이 energy harvesting이라는 단어예요. 그래서 energy harvesting이라는 거는 우리가 어쨌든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에너지를 저장하고 동력원으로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기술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발에다가 이런 동력원을 집어넣어 놓고 걸어 다닐 때 운동 에너지 발생하잖아요. 자, 이걸 에너지 즉 저장해가지고 쓰는 방식. 땅에 있는 이제 땅에서 올라오는 지열 같은 것들 있죠. 이걸 에너지로 변환시켜서 다시 동력원으로 쓰게 되면 이런 걸 다 energy harvesting이라고 해요. 그래서 열전, 압전, 운전 뭐 이런 이제 전력을 변환하는 단어들이 있거든요. 자, 그거를 안전 보시면 어떻게 되나, 개념 보면 전원이 지속적으로 공급되지 않는 환경에서도 컴퓨팅 작업을 안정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기술이야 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는 energy harvesting을 기억을 하고 계셨던 거고요. 그러니까 그거 기반으로 쭉 쓰셨다고 해요. 그럼 거기서 나올 수 있는 키워드들이 뭐냐? 방금 말씀드렸던 에너지, 즉 에너지의 원천이 되는 영역들을 나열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뭐 ESS라든지 그리고 저장소 같은 것들도 작성을 하셔도 될 것 같고, 어디에 활용될 수 있는지 저런 것들 아마 작성을 하셨어도 지금 쓰신 분이 없기 때문에 그 썼다는 이유만으로 벌써 마음은 합격이야, 그죠? 합격이거든요. 그래서 좋은 점수를 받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스토리지 가상화요. 전 스토리지 가상화를 떠올리면은 이제 제일 첫 번째 떠오르는 게 RAID예요. RAID. Storage 가상화가 맞습니다. 왜냐면 물리적으로 디스크 저장소를 정의를 해놓고 우리가 어쨌든 가용성 측면에서 논리적으로 데이터를 블럭 단위로 분할해서 저장하는 방식 중에 하나가 RAID이기 때문에 그 내용을 쓰신 분들도 어느 정도 정답 기반으로 가실 수가 있고, 자, 근데 묻는 거는 유형별 특징이라고 또 물었어요. 유형별 특징. 그래서 유형을 몇 가지로 좀 나눴습니다. 위치에 따른 유형과 가상화 계층에 따른 유형. 위치에 따라서는 호스트, 네트워크, array 기반 가상화를 구분을 했고요. 그리고 계층에 따라서는 블럭, 파일, 객체 기반 가상화로 구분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게 실은 키워드가 맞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보통 블럭, 파일, 객체 요 세 가지로 유형을 구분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단어들이 반드시 나와서 정의가 되어 있다면 좋은 점수를 받았을 거고, 아까 얘기했던 RAID 그런 것들 3단락 혹은 뭐 NAS, SAN 이런 것들도 3단락에 적어주시면은 플러스 알파 점수를 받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PET는 뭐 이제 많이 준비를 했던 토픽이어가지고 정의 보겠습니다. 개인정보의 기밀성을 보호하면서 정보를 수집, 처리, 분석, 공유할 수 있는 기술 프로세스와 방법, 지식을 총칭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보호한다라는 거기 때문에 자, 어떤 기법들을 쓸 수 있냐라고 나에 보시면 도구라고 해서 쭉 나열돼 있어요. 차분 프라이버시, 합성 데이터, 영지식 증명, 동형 암호화, 그리고 신원기반 암호화, 안전한 다자간 연산, 연합 학습, 분산 분석, 책임 시스템, 개인정보 관리 시스템. 자, 이거 외에도 우리가 얘기하는 개인정보 비식별 처리 방법, 이런 것들, KLT 이런 것들 쓰셔서 충분히 답이 되실 수가 있으니까 그것도 좀 방어가 됐을 거다 생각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HBM 뭐 하도 준비했으니까, 그죠? HBM 뭐 시끄러운 토픽이기도 하고요. 자, 그래서 고성능 데이터 처리를 위해 D램 적층화 및 TSV 배선 기반으로 데이터 이동 병목 현상을 해소한 DRAM 적층형 고성능 저장 메모리입니다. 비발성 메모리를 얘기하는 거고, 자, 거기에 보시면은 대표적인 키워드 세 가지 나오네요. TSV하고 Chip on Wafer 그리고 TCB, 요 세 가지 키워드를 많이들 쓰셨을 거고, 그 외에도 이해 가에 있는 키워드들, 뭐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실리콘, interposer, 그리고 package, substrate 이런 단어들까지 작성하시면 될 것 같고, 현황을 적어주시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뭐 HBM3E라든지 실제 생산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HBM4까지 얘기하고 있죠. 그런 현황들도 같이 언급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AI하고 엮어서도 충분히 좋은 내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RAG, 뭐, 이것도 뭐 너무 많이 준비했고 하도 많이 써본 토픽이어가지고 많이들 이제 거의 다 작성을 하셨는데, 물어보니까 정의 쓰고 여기 있는 메커니즘하고 핵심 기술 쓰고 3단락에는 세 가지 유형을 많이 적었더라고요. 세 가지 메커니즘이죠. 그래서 기본, 고급, 모듈 RAG라는 세 가지까지 작성을 했어요. 그래서 개념 봐보면 뭐 때문에 필요한 거예요? 대규모 언어 모델, 환각, 그리고 부적합한 프롬프트 따른 오답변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혹은 기업의 정보를 보호하기 위해서라는 이유가 있을 거고, 그 RAG는 그런 답변의 정확도를 높이기 위한 기법이다 라고 정의를 하시고, 핵심 기술 원리를 얘기하는 거죠. indexing하고 검색 모델 그리고 생성 모델로 정의를 한다. 그 중간에 이게 벡터 테이블, 다시요. 벡터 데이터베이스, 자, 이런 단어들까지 작성하시고, 아까 세 가지 유형, 기본, 고급, 그리고 모듈, 이런 RAG의 유형까지 작성하시면은 좋은 답안으로 아주 좋은 점수를 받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1교시 기출풀이었습니다.